올해 봄에는 꼭 서울 한강공원에 가서 돗자리를 펴고 팬미팅은 아니지만 오실 수 있는 분들과 아이들의 만남을 한번 마련해 보려고 해요. 또 여주에만 맨날 있으니까 서울 구경 한번 해봐야지. 너도 서울 구경 한번 하고 싶... 망치 후추. 후추 이거 후추야? 후추 여길 보거라. 아, 니네 목욕을 안 한 지 꽤 돼가지고 냄새가 많이 난다. 망치한테는 약간 애기 좋은 냄새가 나고 후추한테는 약간 염소 냄새. 후추 네가 좀 냄새가 나. 그건 인정해야 돼. 뭐 둘 다 나이를 정확히 모르지만 망치는 얼추 7살이 맞는 것 같은데 후추는 10살이 아닌 것 같아요. 후추, 망치랑 비슷한 것 같아, 나이가. 나이를 정확히 할 필요가 있다. 처음에는 막 털도 없어가지고 막 요런데 이런 살도 막 부드러워가지고, 근데 만져보면 망치랑 지금 비슷하기도 하고 털 숱도 잘 먹고 잘 자니까 많이 자랐고, 물론 망치가 더 빽빽하거든요, 이런 털이.
후추도 만만치 않아. 조만간 투표를 하겠습니다. 후추의 나이가 이게 7살이 맞는지, 아 10살이 맞는지. 그리고 이빨도 망치가 치석이 좀 이제 익어서 스케일링 한번 해야 되거든요. 근데 얘는 저 구조할 때 스케일링 왔지만 더 이빨이, 응? 너 좀 꼈다. 근데 얘가 더 하얘요. 알아? 망치가 근데 이빨도 좀 노랗다. 아 해봐. 아. <laughs> 아 해봐. <laughs> 안 해? 아 해볼까? 일로 와봐. 아, 더 해봐. 아유, 이들이. 후추 나이를 조금 재조정할 필요가 있다. <laughs> 애들 머리카락을 잘랐습니다. 머리카락이라고 해야 되나? 이 귀 털을 잘랐어요. 아, 망치 눈 밑이 맨날 젖어서 이렇게 여기가 아프거든요. 그래서 털이 길어서 귀여운데 조만간 삭발을 해야 되지 않을까. 후추는 더 귀엽습니다. <laughs> 단발후추.
바로 묻기는 좀 애매하고.
뽀뽀.
어떠신지?
뽀뽀.
살짝 살짝 근데 빌드업을 살짝만 깔아주셨네요.
아, 뽀뽀. 뽀뽀. 볼뽀뽀.
아, 그건 있어요.
얘가 남자잖아.
사랑해요.
남자끼리 뽀뽀시키면 어떡해.
사랑해. 아니야, 얘 암컷이야.
어젯밤 아침에
암컷이었어?
사랑해요,
고민하면서 결론은 내
씨, 나 지금까지 수컷인 줄 알았네.
망치씨.
선택이에요.
아, 진짜요?
네.
사랑해요.
마음 가는 대로 가자. 이런.
뽀뽀.
국한님은?
국한 씨 얘기해버려요 그냥.
저는 지금 두 명, 세 명인데 두 명 보고
물개 밥 먹는 거 보여줄게.
됐고요.
네.
계세요. 그리고 굉장히 비율도 크시고
계세요?
네.
계세요. 그리고 굉장히 비율도 크시고.
오! 아, 그래.
네, 네.
야.
물개 밥 먹는다.
영광입니다.
아,
<laughs>
왜 그래? 물개 밥 먹는데 왜 그래?
그 종교적인 거 조금 질문해도 될까요?
네?
네.
종교적인 거.
그럼 너가 밥을 다 먹어놓으면 되잖아.
네, 그 신앙이 있으시잖아요.
네.
이제 강요를 안 하는 건 당연한 건데 그래도 저 계속
얘기해볼게요.
저거 밖으로 쳐서 물려.
같이 놀고 싶은데 망치가 혼자만 놀 줄 알지. 그치, 후추야? 같이 놀고 싶은데.